아니, 감독님. <laughs> 아니, 와, 열심히 떠들었는데 영상을 하나도 안 찍고 있었네. 어디까지 진행을 했냐면요, 여러분. 이 압축 분무기를 이용해가지고 pre-wash를 좀 뿌렸습니다. 원래 폼 압축 분무기인데 좀 이 중국산 파시는 우리 사장님들은 좀 이 검수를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서 새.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누르면 원래 이게 압력을 채우는 버튼이고 이게 나가는 버튼인데 나가면서 압력이 빠지면 지가 채웁니다. 냄새 안 좋죠? 매직폼이에요. 죽여 죽여. 이렇게 일단은 pre-wash를 뿌려놨고요. 사실 오늘 이게 주가 아니라 사실 오늘의 주는 요겁니다.
와, 패키징 영롱하다. 누가 봐도 더클래스.
이게 무엇이냐? 더클래스! 요즘에 인스타에서 더클래스 왜 이렇게 자주 보입니까?
아, 마케팅 잘하잖아요.
마케팅 담당자님이 자꾸 할인을 이렇게 한다고요?
네.
그 뭐지, 블랙타이거인가? 제가 요즘 잘 보고 있습니다. 이게 더클래스인데 L001이 지금 제가 알기로 더클래스에서 가장 좀 상위 라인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예, 트리거 하나랑 짠!
한번 보여주시죠, 안에. 오!
더클래스가 사실 패키징이 이렇게 바뀌고 나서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 알루미늄이라 하나? 이걸?
총알 같다.
근데 조금 내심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은 용량이 자꾸 줄어요.
대신에 고농축 아닐까요? 어?
우유 들어있어요, 우유.
우유 색깔이네.
근데 모가지가 엄청 끝까지 들어있다.
예, 가득 차 있네요. 과자보단 낫네요. 질소반 과자반.
<laughs> 사용 방법: 충분히 흔들어주고 그냥 뿌리고 닦아라. 그리고 나서는 뭐가 없네요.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이 작업성이 그렇게 어렵대요. 근데 저는 아닐 것 같다. 요거 작업성 한번 느껴보고, 그 다음에 광도는 사실 지금 저녁이어가지고 바르고 나서 다음날에 해 뜨면은 광도를 보고 비딩까지 물은 한번 뿌려볼게요. 일단 세차를 해야 되는데 세차 왜 제 차는 안 해주세요?
연락하십시오, 빨리.
아니 왜 내 차, 나는 다 해줬잖아요.
아니, 세차를 해도 노상에 세워놓으니까 더러워지는 거예요.
차를 갖고 와가지고 휠도 닦아줘, 광택기도 그 새벽 3시까지 4시까지 돌려.
오, 말라요. 이거 pre-wash 말라요, 빨리.
네. 버킷 세차 안 해주십니까?
비딩이 다 깨졌네요.
비딩이요?
예.
하긴 그런다. 유리 발수 죽이지 않습니까?
더클래스?
아닙니다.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버킷에 물을 받고 미트질을 할게요. 휠은 안 닦아도 미트질은 해야지. 오늘 사용할 샴푸는 뭐야? 리셋! 빰빰빰빰빰빰빰.
요 정도 넣으면 되겠죠? 어우, 좋다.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세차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지루하니까. 네.
아까 빨리 가게 하면 되죠.
자, 빨리.
빨리 하세요.
아, 빨리 들으라고요? <laughs> 아, 자.
얼른 해요. 안 헹굽니까?
예?
안 헹궈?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세차 방법 다 까먹어가지고.
네.
진짜 세차 정말 힘드네요. 아니, 나는 다 도와줬는데 도와주지도 않고 고압수 물만 뿌리고. 자, 이 친구 때문에 세차를 했죠. 이거는 그 특징이 있더라고요. 티타늄과 SiO2가 결합이 되어 있다. 티타늄 뭔지 아십니까?
그 결합이 됩니까? 티타늄이랑?
모르죠. 제가 <laughs> 만들질 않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 발수가 초발수가 난다고 하고, 그거는 제가 물 뿌리면서 보여드리고, 그 슬릭감을 표현한 것 같아요. 고체 왁스를 안 발라도 될 것 같은, 그냥 고체 왁스의 환자 같은, 저희 고체 왁스 편 한번 찍었잖아요. 잔소리 개 많이 했는데 그 고체 왁스 비싼 거를 안 써도 될 것 같은 그 왁스래요. 사실 이거는 500ml가 아니라 300ml인데 사실 물왁스 300ml도 다 쓰기 정말 어렵습니다. 바로 시공을 해보도록 하죠.
동봉된 퍼핑 타월인가요?
네, 이게 타월인데 좀 이따
원래 보통 증정품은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일단 코리아 냄새 납니다. 자, 일단 한번 흔들고 나가는 게 이렇게 나가는데? 오, 됐다. 많이 뿌렸나? 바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흰색이어서, 와, 냄새는 좋다. 아까 이렇게 맡았을 때 냄새 별로 안 좋았는데?
오, 잔사도 없어요.
잠시만요.
오.
일단 뒤집지도 않았는데?
헉? 스본데?
어? 와? 작업성 좋구만.
잔사가 없어.
누가 작업성 어렵다 그랬어? 엄청 많이 뿌렸는데.
헉?
소리 좋아요?
네. 오.
어? 미쳤는데? 잠깐만, 여기 그러네. 진짜 미쳤네.
네, 좋아, 좋아.
와. 사실 모트라인에서도 이거가 있더라고요. L001M? 그것도 써보고 싶은데 아직 안 써봐서. 야, 이거 괜찮다. 이게 발수가 그렇게 미쳤대요. 우와. 아, 나 세차를 똑바로 안 했나? 왜 시꺼매지지, 타월이? 와, 작업성 죽인다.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 생각보다 경화가 엄청나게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24시간 안에 뭐 물 맞지 마세요 그런 내용도 없어요. 이게 뜨겁지 않은 고온이 아닌 환경에서만 사용하면 된다는 그런 뿌리막 물왁스인데, 일단 냄새 합격, 작업성 합격. 아니 진짜 스버야. 미쳤어.
이야, 이야, 죽이는데?
내가 가져가야겠다, 광주.
이거요?
와, 예. 너무 좋은데?
아, 세차를 해주셨어야 가져가죠. 세차도 안 해주시고.
이거 검정차 해봐야 됩니다, 진짜. 와.
야, 검정차 하면 죽이겠다.
그니까.
진짜 그 광도. 물론 흰 차도 광은 좋은데 사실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것도 있고.
아니, 타월이 미끄러지는 게 보여요.
이야, 아니 작업성 개쉽구만.
와.
왜 어렵다는 거야?
이게 좀 바뀌었을까요? 초창기 나온 거랑?
혹시 바뀌었나요? 혹시 더클래스 혹시 댓글 남겨주실 수 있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거 바뀌었나요? 이거 작업성이 어렵다고 처음에 출시되고 나서 말이 많더라고요. 저 그때도 안 써보긴 했는데, 근데 저는 이 정도면은 와, 솔직히 세스코는 안 쓰겠어요.
스버 아닙니까, 스버?
제품명 막 노출해야 되나? 이 세스코보다 훨 나아요. 세스코는 진짜 개뻑뻑해요. 뭐 타월에 뿌려서 작업하라고도 하지만 이거는 그냥 이렇게 뿌리고 나서 개미끄러워. 근데 잔사는 없어.
타월이 좋은 건가?
그런가? 혹시 이거를 개발하셨는가요?
<laughs>
아니, 타월을 개발하진 않았을 거고. 야, 미쳤는데? 이러면 블랙타이거 리뉴얼 된 것도 궁금하긴 하다. 안 그래도 요즘 인스타 보면 블랙타이거를 그렇게 쓰고 나오시던데. 야, 죽인다. 사실 저는 사용량이 그렇게 적지도 않거든요. 일부러 흠뻑흠뻑 뿌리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물왁스가 성능이 너무 좋아져 버렸어요.
그니까요.
고체왁스 쓰겠어요?
여러분, 고체왁스 쓰지 마세요.
진짜
고체왁스 안 쓰고 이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타 제품들도 좋은데 사실 이거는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은 조금 접근을 하기 힘드실 건데, 이거 말고도 L002, 3 뭐 이런 거 있더라고요.
성능이 너무 좋아졌어요.
Q001도 좋다던데? 그거 퀵 디테일인데 좋대.
근데 기왕에 살 때 차라리 이렇게 좋은 걸 사버리면, 예, 돈 아끼고 하나도 안 힘들고.
그건 맞죠. 그건 맞죠. 그건 맞죠. 이거 댓글 남기신 분 드려야겠는데?
와, 제가 남기겠습니다.
구독 인증하시고. 요즘 구독을 안 해주시고 도망가시는 분 저 잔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진짜 대구 영상 그 브이로그 몇 번 찍었다가 갈 거면 물어보고 가라. <laughs> 뼈를 좀 맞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미리 연락 주시지.
디퓨저도 해주세요.
여기요?
네, 네, 발라주세요.
아, 저 여기 플라스틱은 잘 안 발라서
이거는 뭐 플라스틱 뭐 그런 거 상관없죠?
진짜 세차를 너무 안 했.
예, 좀 꼼꼼히 하세요.
예.
거짓말을 안 해요, 타월은. 타월이 엄청 하얗다 보니까.
진짜 <laughs> 세차를 너무 대충 했나봐. 야, 근데 진짜 죽인다. 냄새도 좋아요. 저 세스코 가지실 분, 저 집에 한 번 쓰고 남은 거 있는데 이거 개 좋다. 와, 괜히 더클래스 더클래스 하는 게 아니네.
지금까지 써본 그 물왁스들 중에서 진짜 단연컨대 top 꼽힙니다. 그 작업성으로. 왜냐면 물 안 뿌려보고 다른 건 모르니까 생각보다 좋아요. 계속 한 타올로 계속 쓰고 있는데 타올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러워요, 타올이. 세차를 너무 대충 해가지고. 딱 한마디로 정해줄 수 있습니다. 다시 세차를 하고 싶은 그런 왁스. 너무 좋은데? 혹시 이거 몇 주 갈까? 그런 말은 따로 없네요. 옛날에는 상세나 이런 거 설명 보면 최대 며칠 갑니다 막 이런 게 사실 핫 이슈였는데 요즘에는 사실 물왁스들도 다 좋아져가지고 작업성.
아, 그렇죠.
근데 이게 혹시 티타늄 냄새인가요?
티타늄 향이 있나요?
뭐 꽃향 같은 게 나는데 왜 이렇게 코팅제에서 좋은 향이 나지? 처음에 뚜껑 열었을 때는 별로였는데? 바로 뿌려도 되나요?
뭐 경화 시간이 있으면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경화 시간 그 설명서에 따로 있진 않았고 제가 알고 있는 이 제품의 특징은 정말 초고속 경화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아,
와, 땡글땡글 해버리네.
와,
옆에?
우와,
이것이 바로 뭐다? 대한민국의 대표 케미컬 더클래스의 L001이다. L! 근데 진짜 땡글땡글하다.
와, 예쁘네요. 발수각이 너무 예쁘다.
와,
우와,
이게 저는 좋은 왁스냐 안 좋은 왁스냐 판단할 때 이렇게 하고 나서 떼보거든요. 이러고 나서 지들끼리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지금도. 이러면 저는 슬릭감이 되게 좋은 왁스라고 판별을 해요.
와,
가만히 있는데도 지금 자기네들이 모여 모여 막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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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해도 이런 왁스를 저는 되게 좋은 왁스라고 판단을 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와,
그리고 이렇게 해봤으니까 쉬팅도 봐야 되겠죠, 쉬팅. 자, 바로 뿌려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우와!
좋은데요? 와, 아, 진짜 좋다.
이야! 이거는 진짜 달드가 되겠다. 달드 되겠는데요? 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제가 편집해야 되는데.
아니,
와, 이거 달드 되겠다, 이거는. 이렇게 뿌려도 바로 내려오네.
와,
와, 심지어 바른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뭐 기다리고 경화 시간 따위는 없었어.
그렇죠. 와, 이거 탐난다 진짜.
이제 바로 고왁스 마지막 뿌려보고 하이라이트.
네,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
뿅!
아, 좋아, 좋아.
미스트!
아, 완전 동그랗네.
미스트!
와, 엄청 초반수네.
네.
이런 거 보면.
와.
아, 사실 그 제가 광도나 이런 거는 햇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찍어가지고 같이 영상 안에 넣을 건데요. 오랜만에 진짜 세차를 했습니다. 사실 영상 찍는 것 자체가 오랜만이긴 한데 항상 구독, 좋아요 보시는 분들 눌러주시고, 오늘은 더클래스의 L001 한번 찍어봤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그 세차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왁스 추천해주세요. 뭐 쓰면 좋을까요? 감히 추천할 만한, 그러니까 비싸더라도 작업성 정말 쉽고요. 사실 이 정도면 와, 이거 아니 뿌리고 경화 시간도 없었는데, 아 물론 제 차가 왁스가 그 전에 안 발라져 있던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전에 왁스의 비딩은 아니야 이건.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슬릭감도 진짜 좋았고, 감히 고체 왁스를 안 쓰고 이거 써라 라고 할 만한 고체, 아니 뭐야, 물왁스입니다. 뭐 티타늄 때문에 그런지 SiO2가 정말 함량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더클래스 썼던 것 중에 저는 진짜 top of top. 오늘 써봤던 L001 제가 좀 많이 뿌리긴 했는데 요거 사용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 제품 저희 댓글 고정 댓글 링크를 보시면은 구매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달아놨으니까 그거 확인하셔서.
승아 씨 통해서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호객만 안 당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남들보다 비싸게만 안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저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좋은 제품 제가 주고 사시면 되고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건데 뭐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뭐 비싸게 주고 산 건 아니니까 그거 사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거 감히 추천해 줄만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더 재미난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독님도 대구로 자주 놀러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도 승아씨의 승아씨! 뭐야? 근데 진짜 미쳤다. 햇볕 밑에도 아닌데. 이야, 근데 와, 거울이다. 와.
아예 없어요.
이야, 미쳤다.
그죠? 와. 투명이에요, 투명.
이야, 미쳤다.